하늘 구름에서 내렸는가? 이 바위 절벽은 어디서부터 내렸는가? 천야만야한 비탈을 이루는 바위의 절경이여, 끝없이 흘러내린 용암과 같이 지저서부터 솟아올랐는가? 아니면 하늘서 흘러내렸는가? 이 설악의 기운은 수억만 년을 거쳐서 저 주목이 천만 번을 나고 죽고 하듯이 이곳을 지키고 있는가? 멀리 희뿌옇게 깔려있는 망망대해, 구름과 함께 있는 우주 허공을 만나는 저 바다여, 이 산과 이 산하에서 이 바람과 저 물안개와 함께 세월을 보내며 이렇게 이곳에서 살아 있었는가? 설악이여, 동해여, 대자연이여, 천연자연의 대우주의 조화여, 한껏 노닐고 노닐다 한순간 열리고 날아 또 한 번 열리고 날아 깨닫고 신의 의식을 지나 보살계요 열반계를 훨훨 나르는 나의 스승 나옹선사와 같이 흔적도 없이 대열반락에 들어 사라지는 그 모습과 같이 모습 없는 모습으로 그렇게 있어 왔구나. 저 바다의 춤이여, 바다의 노래여, 이 산의 무위와 유위의 춤과 노래를 이 바람은 알고 하늘과 맞닿은 바다의 높이 떠올라 있는 구름은 알 것이다. 온전히 깨닫고 완성을 하는 진실한 것은 확철대오와 다를 것이 없고 견성개업과 확철대오와 또한 아라한으로서 열반의식에 곧바로 뛰어드는 것은 한순간에 이룰 수 있는 것이니 온전하게 공부의 길은 열반부터 시작되는 것이니 한없이 한없이 세월을 보낸다고 울고 지쳐하지 말라. 지고한 선사들은 모두 다 그 과정을 뛰어넘고 우리 모두에게 가르쳐왔고 이 거친 바람 소리에 저 솔향내를, 저 바다의 물비린내를 적셔가면서 우리에게, 씻어가면서 우리에게 전하고 가르쳐왔지 않는가. 모든 공부하는 학자들이여, 진정한 깨어남을 위해서 정진하고 깨달음을 얻었다고 하여 견성개업이나 확철대오 가지고 또한 신의 의식 가지고 또한 열반의식에 들었다고 만세를 부르고 쉬지 말라. 열반의식이 진정한 공부의 시작이니 이 물질계의 형태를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떠나버린 존재인 무색계로 들어서 이것어 다시 열반의식에 드니 이 의식에 들어서 공부의 시작을 바로 알고 하라. 이 설악에서 이 정기를 따라 올라 하늘을 통하고 구름과 함께 허공과 함께 저 바다와 함께 노닐다 이 물질 세계를 완전히 벗어난 대열반락으로 훨훨훨 자취를 감추자. 완성된 후에 진정한 것으로서 모든 것을 또한 파동으로서 도우면 되는 것이니 훨훨훨 완전한 대해탈의 문으로 들어가자.